내가 5kg가 빠졌어. 진짜 맛있다.
아니 근데 헬스 다이어트 어떻게?
나 괜찮아? 내일 굶으면 되지. 이렇게 먹고 그냥 내일 단백질 먹고.
먹방.
웃지 마. 웃지 마.
자존감 높여주는 모임 소모임. 무조건 나오세요. 소모임 화이팅!
이따 나 남자친구 오기로 했어. 남자친구.
너?
어.
야, 너 언제?
금요일날.
남친 생겼어?
누구야?
응. 원래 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씩?
뭐라고?
응. 잘생겼다 사장님.
뭐야, 사장님 몇 살 드셔요?
아 조용히 해. <laughs> 촬영해.
들어왔다.
진짜 뭐 드실래요?
무가당이 뭐지? 진로인가?
뭐 다 요즘 다 무가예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누구야 저게?
내 남자친구.
짠한 동생 아니야?
오빠 여기 한번 인사해줘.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네. 소모임 화이팅!
파이팅!
아 오늘 여기를 빌린 거야. 그래서 아예 통째로.
대관했어.
대박이다.
클래스가 있지.
소소하게 소모임.
우리 그 구호 아시죠?
네. 소모임!
와, 박력 있다. 와.
아무것도 모르면서 왜 조언을 하냐고.
암싱도 모르면서.
와, 와, 목청 진짜 좋아.
아 미안.
와, 아니 오빠, 와.
MC 깔아요, MC 깔아.
숨이 넓게서 그래.
유미 언니 옆에 있으니까 되게 수줍은 척한다.
잠깐만, 둘이 스티커 사진 찍은 사이잖아.
어?
맞아.
자, 이거 구호하고 얘기할게요.
다리도 이렇게 모으고 있어.
자, 소소하게
맞아.
소소하게 모임.
모임.
내려가.
아, 좋다, 언니야.
근데 해장하셔야
아. 어?
그러니까 내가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먹으니까 맛있네.
들어가요?
국물을 좀 먹어.
술로 해장하는 거야, 오빠.
와. 아, 근데 그래. 나도 호철 오빠랑 스티커 사진 몇 번 많이 찍어봤거든. 아니, 인생 네컷을 많이 찍어봤거든요.
아, 인생 내 거.
아, 예. 근데 그 화난 표정은 다른 분도 본 적이 없는데 오늘 술 취해서 그거 있더라고, 가방에. 이거 뭐야 했는데 옆에 유리 선배랑 유미 언니를 옆에 두고 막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 거야. 오빠 내 인생의 빛이야. 내 인생의 선샤인.
고마워.
You are my sunshine.
선샤인. 근데 내가 얼마 전에 술을 진탕 먹고 그 집 앞 화단에서 넘어졌어. 그래서 무릎이 까졌어. 근데 오빠가 다음 날에 화가 잔뜩 난 거야. 근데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아 근데 나도 오빠가 똑같은 화단에서 넘어져가지고 오빠는 얼굴 까진 적 뭐야? 오빠는 얼굴이 까진 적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 똑같은 화단에서 넘어진 거야, 둘이.
그것도 웃기다.
그러니까 그래서 똑같다 이렇게 한 거지.
천생연분이야.
아니 왔어. 혜지가 왔어. 왔는데 이 상태야, 이 상태. 근데 이 바지랑 요런데 나뭇잎이 엄청 많은 거야. 원래 말쑥이도 털고 들어오거든, 엘리베이터에서. 요런데 막 다 묻어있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거울 치료, 거울 치료. 나도 그러면 안 되겠다.
아, 그지.
진짜 호철이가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참 남편으로서 참 진짜 멋있는 게 그때 혜지가 이제 우리 그 먹고 되게 많이 먹었잖아. 그래가지고 호철이가 업고 갔잖아?
어, 어, 어.
근데 혜지한테 아무 말도 안 했대. 왜 이렇게 술 많이 먹냐 뭐 이런 그 잔소리 같은 것도 그 다음날 안 했대.
그니까.
아니야. 난 분명 했거든. 기억을 못 하는 거야.
아, 그래?
응. 왜냐면 그 상태에서 하는 얘기는 그 다음날 싹 잊어버리는 거든.
우와.
아니 그러니까 그 다음날도 말을 안 했다길래.
어. 안 했는데?
근데 너네가 이렇게 막 다 들어주지만 내가 볼 땐 다 똑같거든.
맛있어?
언니, 오빠!
아, 먹어 먹어.
진짜 맛있다.
아.
소금.
오빠 이제 같이 앉아서 좀 앉아 있어.
그래, 오빠도 일로 와.
근데 내가 앉으면 나 안 잡혀?
어.
앉아봐, 앉아봐.
잡혀도 가릴 수 있어.
그치, 난 더 자를 거지?
형 왜요? 뭐 어디 저기 수배 중이에요?
아니.
아, 진짜.
자, 이제부터 그러면 복분자로 먹읍시다!
왔을 때 오늘 호철 오빠 개신났어. 여기 왜 좋아하는 줄 알아? 다 리액션이 좋잖아. 말 하나하나마다 박수 쳐주고 오늘 지금 이따가 춤출걸?
아. 야, 너무 웃기다, 진짜.
그럼 우리 다 오늘 풀숲에 넘어지면 다 한 번씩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래, 오빠가 해줘야지.
넘어자자. 오늘 한번 자빠져 보자.
넘어자자. <laughs> 넘어자자.
내가 먼저 자빠지자.
그거야?
난 일로.
어. 나만 참이슬이야?
응.
언니만 막걸리고 언니만 참이슬이고.
독보적이야, 독보적.
미안해, 소민아. 그래서 날 떠나는 게야?
가지마.
행복해.
너네 지금 해장철 봤어?
저 너무 재밌게 봐요.
오빠.
오빠 늘
야,
아.
얘기해.
근데 왜 안 올려요? 원래 화요일마다 올려야 되잖아요.
유미, 소민이 늘 이렇게.
우리는 어떤 줄 알아? 아, 왜 안 올려?
아, 진짜로?
어.
너무 고맙다.
소소하게 소모임.
너무 맛있다. 떡 먹.
아니 근데 헬스 다이어트 어떻게 해?
나 괜찮아? 내일 굶으면 되지.
다음 달까지잖아요.
늘었어. 7월 12일로 했어.
밀어야 돼. 밀었어.
이러다 크리스마스 날 찍을 수 있어.
그러지 마.
이 소스 이거 안
근데 내가 싫어. 그냥 찍어도 되거든? 사실 포토샵 하면 되니까. 근데 안 돼. 그냥 해야 돼. 할 건 하고.
포토샵 하지 마.
이거 먹어도 되지?
포토샵 해야지. 영상도 찍어야 되니까.
찍지 마.
이렇게 먹고 그냥 내일 단백질 먹고 하면 돼.
먹지 마.
언니가 오늘 자기 기운 이상하다고 말려달라 그랬거든.
아까부터
아까 올 때부터 계속 이상하다고 말려달래 자꾸.
다치고 막 이상해. 말리지 마.
본인이 지금
내가 봤을 때 우리 그때 만났을 때
말하지 마!
바로 빠네. 뭐야?
아, 이게 행복이지. 뭐 행복 있겠어?
행복하지 마.
야, 완전 MC 더 맥스네.
돈의 필요를 하지 말라는 거야?
야, 행복하지 마요.
친구한테 돈의 필요?
야, 웃기다. 아니 언니 오늘인 것 같아.
오늘 언니야 오늘.
와.
언니 진짜 맛있어.
정말 맛있다.
박수 칠 일이 생겼잖아요.
뭐?
몸무게가?
네, 5kg가 빠졌어요. 자, 소미 씨도 뭐 박수 받을 일 있으세요?
소모임 나와요.
뭐 좋은 일 있으신가요?
아, 오늘 아는 형이 곱창 사준대요.
자, 우리 유미 씨 좋은 일 있으신가요?
호철 오빠 옆에 앉았어요.
웃지 마. 웃지 마!
오빠가 이렇게 좋아했다고 그날.
언니, 한순간이라도 오빠한테 엉덩이 보여주지 마. 골반 보여주지 마. 섹시한 모습 보여주지 마.
알았어. 아, 섹시한 여자 조심하라.
섹시한 여자 조심하라.
아, 오케이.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자.
아, 그래.
아니.
짠 구호 다시 한번.
소소하게 잔잔하게.
근데 진짜 언니들이랑 소민이 진짜 쌍이다. 오빠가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야.
아니 근데 나는 진짜로 거짓으로 웃으면은 억지로 웃으면 힘들거든?
나도.
나는 호철이가 너무 진짜 너무 재밌어.
그걸 좋아해.
자존감 높여주는 모임. 소모임. 무조건 나오세요.
무조건 나오세요.
아, 나오세요. 아, 자신감이 없을 때.
아, 자존감을 지켜주는 모임이야 우리가?
자존감이 떨어진 분들. 자존감.
어? 광고처럼 해줘, 광고처럼.
좋다.
너무 좋다. 자존감이 떨어진 분들을 위해서. 왜냐면 셋 다 리액션이 너무 좋으니까.
떨어지셨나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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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존감이 낮아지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름다운 여자 세 분이 있습니다. 소소하게 잔잔하게 소모임.
네. 근데 오빠 좋았어. 되게 부담스러울 그 위치였는데 되게 잘했다. 꾸준하게 절지도 않고.
자존감 또 높여주는 거야?
자, 짠! 먹고 소주로요.
너무 맛있죠?
안주 먹고 소주 먹는 파여서 그런지 이걸 이렇게 먹잖아? 또 먹게 될 것 같아.
소주 먹고 안주 먹는 파라고?
금방 없어져서 이걸 또 먹어야 돼.
무한반복이네.
야, 누가 마늘 먹었냐?
아, 죄송해요.
너 마늘 좀?
마늘 좀 먹었어.
난 지금 하나 남은 거 내가 먹어서 뭐라고 하는 줄 알았어.
아, 근데
갑자기 어디서 마늘 냄새가.
방금 먹었어.
소민이는 보람이를 약간 어려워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사람 어려워해?
너가 볼 때 우리 셋 중에 제일 어려운 사람 누구야?
어려운 사람 셋 중에?
어, 어.
유미 언니지 않을까?
오히려 더 혜지 언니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그지? 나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왜?
한두 살 차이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그냥 해지가 어려운 스타일.
아니야. 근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
아니.
사실 여기서 불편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없어.
너 왜 웃어?
따이고 따였어?
우리가 번호 따이면 안 돼?
나 번호 따였어.
나 따였어.
어? 그러면 여자들로? 언니 따인 적 있어? 걸어가다?
모르겠네. 나 따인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난 있어.
거짓말, 거짓말.
그럼 여자 중에 나밖에 없는 건가?
혜진 있어? 근데 잠깐만, 나 궁금한 게 왜 보람이는 물어보지도 않고.
아니야, 물어봤어. 물어봤는데 내가 너무 조그맣게 얘기해가지고 얘기하고 있을 때 묻혔던 거야. 보람은 저거 우리 모습 아니야?
누가 거짓말을.
오빠 음악 틀어줘.
찍잖아, 이거 저작권 때문에.
아, 나 근데 우리 남편 사랑해.
내가 볼 땐 다 똑같거든?
그래, 해피엔딩으로 이제 안녕.
우리 남편.
소소하게 소모임 모여 모여 여기로 모여 보람 유미 해지.